후, 이렇게 말하기 버튼을 누르면 말해집니다. 아, 맞다. 아, 이 속보입니다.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수중에 기지를 놓고 생활하게 됐습니다. 한마디로 수중 생활을 한다는 것이죠. 아, 맞다. 추가로 더 바다 쓰레기 조심하세요. 후, 예, 그거, 이렇게 해수면이 높아져가지고 이렇게 바다에 모두 잠기게 돼버리면 우린 어떻게 생활하는 거야? 넌 생각 어때? 아니, 난 무엇보다도 이거 말하기 버튼 이거 진짜 전기 아깝다고 막, 어? 그거 그거 계속 꺼놓더라고 했다가 막상 대화할 때 되면은 그거 빨리 키라고 했는데 그거 까먹어가지고 말하는 게 진짜 짜증난다니까 진짜. 그러게 인간들의 욕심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바다에 계속 살아야 한단 말이야. 아, 그나저나 오늘 외식하고 그랬잖아. 너 뭐 먹고 싶은데? 그럼 심플하게 거북이? 예, 거북이 너무 딱딱해. 그건 좀 그래. 그러면은 문어? 문어도 야 그거 야 문어도 그거 얼마나 지능이 높은데 걔 상대가 쉽지 않아. 음, 그럼 바다악어는? 그건 너무 위험해. 아니 왜 이렇게 너는 자꾸 그거 틱틱틱틱 거려. 아니 네가 이상한 것만 바라니까 그렇지. 너 그러면 또 저번처럼 그 기지에서 그 조개탕 먹는다. 응, 나는 상관없지롱. 에휴, 저 답도 없는 저 사슴벌레 저거. 어, 잠깐만. 통신신호 오바. 네? 아, 진짜 야, 찍찍이 또 죽었대. 아, 진짜 왜 이렇게 폭탄에는 왜 이렇게 이거 뇌절을 많이 하는 거야, 진짜. 아무튼 그거 왜 죽었냐면 사람 이상한 인터넷 짤 보고 그거 범고래는 사람 안 공격한다는 거 보고 그 자신도 포함될 줄 알고 그거 다가갔다가 그거 물어뜯겼대. 에휴, 걘 도대체 아는 게 뭐냐? 아, 간만에 조개나 캐볼까? 어, 잠깐만. 어, 저기 범고래다. 어, 범고래 그건 공격은 안 한다고 했으니까 헤헤 다가가 봐야지. 아, 범고래야. 어, 먹잇감이다. 에에에 잠깐만, 저 먹잇감 아니에요. 그거 쥐라고요. 그래, 쥐가 먹잇감이다. 아, 맞다, 너 동물이지.